안녕하세요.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 대표 정경민입니다. 네이버 지식인 테니스 분야에 고양시 덕양구 토당동 주변 테니스 레슨이 가능한가요? 능곡고등학교 뒤쪽에 사는데 근처에 공원에도 테니스장이 있고 근린공원에도 테니스장이 보이는데 레슨이 가능한지 궁금합니다. 테니스를 배우고 싶은데 마땅한 곳이 없네요. 가까운 레슨장은 어디며 강사 정보나 강의료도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분은 주변에 근린공원 테니스장들이 있어서 테니스 참 좋으신 환경에 계신데요. 이런 근린공원에는 테니스 레슨이 잘 안 이루어지고 있는 데가 많아서 이런 데는 치시기 시작하면서 친구분이랑 같이 어울리는 동호인분들하고 같이 치실 곳은 되는데, 레슨을 하려면은 이런 데보다는 또 딴 정보를 찾으셔야 돼가지고 궁금하신 것을 질문 올려주셔서 제가 답변을 드렸고요. 우선 가까운 쪽에 있는 테니스장 정보를 알려드려서 발품을 팔아서 직접 찾아가 보시라는 얘기는 동일하게 드렸고요. 그 다음에 직접 가보셔야지 뭐 레슨에 대한 정보라든가 비용이라든가 시간이라든가 뭐 언제까지 되는지, 그 다음에 뭐 레슨 코치가 어떤 사람이고 배우면 어떻게 되겠는지도 판단할 수 있어 가지고 예, 그 도움이 될 거라고 얘기를 하니까 이분이 답변을 채택을 해주셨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답변 인사말로 좋은 도움이 되었다, 고맙네요. 근데 이런 정보는 어디서 얻으세요? 지금 배우고 있으니 앞으로도 좋은 정보 공유 부탁합니다. 하는데 이런 정보는 취합된 데가 없으니까 제가 인터넷 검색해서 찾습니다. 그렇게 노력해서 답을 다니까 이 질문자분이 제 답을 채택을 해주신 건데, 이렇게 좀 지식인에 올리면 제가 찾아드리긴 하는데, 사실은 이 지식인에 올려야 된다는 생각을 못 하시거나 올리실 줄 모르셔가지고 질문 못 하시는 분도 상당히 많습니다. 참 안타깝다고 하지 않을 수가 없네요. 테니스 서브가 발전하는 서브 비밀 노하우 무료 소책자를 받고 싶으신 분은 영상 아래 상세 설명에 있는 무료 소책자 받기를 클릭해 주세요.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의 다른 영상을 보시려면 좌측과 우측의 영상을 클릭해 주시고, 구독을 원하시면 오른쪽 아래의 구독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좋아요 버튼 클릭과 구독 버튼 클릭을 해주시고 좋은 댓글을 많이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